28일 금요일 내 생일. 애사슴벌레 잡았습니다. 애사슴벌레 대박이네. 시기가 언젠데? 야, 10월달까지 잡겠는데? 자, 오늘은 내 생일이고요. 추석이 끝났고 연휴가 끝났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게요. 이거 뭡니까 이거? 와, 이거 사실이야 진짜 이거? 와, 난 믿기지가 못하겠어요. 이거 보세요. 완전 가을에다가 도토리도 떨어진 지 한참 오래돼갖고 이제 도토리 색깔도 다 바뀌었고 밤도 다 떨어졌고, 난 진짜 이거 믿기지가 않아요 지금. 와, 믿기지가 않아요. 이 시기에 아직도 사슴벌레가 있다는 게. 아까도 애사슴벌레를 잡았는데 살려줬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거 얘는 진짜 가져가야 되겠네요. 이건 가져가야 되겠네요. 대박. 와, 이건 키워야 되겠네요. 밤도 떨어진 지가 꽤 됐는데 다 떨어졌는데 이거 보세요. 밤도 다 떨어지고 사슴벌레가 있다니. 대박이다 대박. 와, 넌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 이러다가 10월달 넘어서도 잡을 것 같은데. 오, 레전드인데. 2018년 9월 28일 내가 젤리를 삽니다. 젤리를. 사슴벌레 잡아갖고 사슴벌레 키웁시다. 아이고 여기 있네. 젤리 줄게. 이제부터 잡아야 되겠다 사슴벌레. 와, 이건 진짜 10월달에도 나오겠네. 배고팠구나. 우쭈쭈 우쭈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야, 내가 10월달까지 잡아갖고 네 친구 넣어줄게. 와, 대박이다 진짜. 뭐냐 이거 지금? 뭐 능이버섯 나오는 시기에 사슴벌레 잡고, 그것도 깡사도 아니고 넙사를. 와, 대박.